자, 오늘 말씀은 저 개인의 종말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마지막 시간으로 이제 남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자, 종말은 크게 두 가지라고 있, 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전 우주적인 종말이 있어요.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먼저는 개인이 이 땅에서 삶을 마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개인의 죽음이죠. 그 죽음의 죽음은 어떤 것인가? 또 지-, 죽음 이후에는 어, 어떤 일이 있는가라는 것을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바-, 살펴봤던 것처럼, 자, 영혼은요, 개-, 우리 사람은 영혼과 육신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 이 영혼이 육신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자, 그렇다고 육신은 땅에서 분명히 썩습니다. 어, 이제 뭐, 어, 묘를 가면은, 파묘를 하면은, 여러분 그 오 년, 십 년이면 다 없어지죠. 육신은 분명히 없어지지만 영혼은요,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불멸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불멸, 어, 어, 영혼이 불멸하다는 것에 대한 성경적인 증거가 있어요. 먼저 예수를 믿는 자, 이 신자들은요, 그의 영혼이, 어, 죽어서도 복된 생활 가운데 있게 됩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삼 절이에요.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신자들은 그 영혼이, 그 영혼이, 어, 죽어서, 아, 저, 저 낙원, 천국과는 다른 곳입니다. 낙원에 있어, 어, 주님, 어, 주님과 함께하는 그, 어, 영원한 복락 가운데 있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악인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요, 그 영혼이 고통 가운데 있게 됩니다. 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자, 그래서 불신자들, 악인들은 그 죽어서도요, 그 끝이 아니라 그 고-, 영원한 고통 가운데, 괴로움 가운데 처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개인이 죽어서요, 개인이 죽어서 영혼이 육신 밖으로 떠나죠. 자, 그리고 그 육신으로 떠나면, 떠나면 그 영혼이 어디로 가겠어요? 자, 보세요. 우리 이, 육-, 이 역사는요, 시간과 공간 안에 있어요. 이 우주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상황이 있습니다. 하지만 영혼은요, 시 공간을 초월한 존재죠. 그래서 영혼이 육신을, 어, 육신을 떠나게 된 순간 그, 어, 영혼은요, 이, 이 땅의 세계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어디로 들어가? 영, 영원, 영원의 세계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신자들은 영원한 세계, 영원한 복락의 세계, 낙원에 들어가지만 악인들은 영원한 고통 가운데 거-, 거해지게 됩니다. 거긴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 영원히 희락의 상태고 영원히 고통, 고통의 상, 고통의 상태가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사람이 죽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그 날까지의 여러분 시간적인 공간이 있죠. 아, 우리가 모든 성, 선, 어, 선, 어, 믿, 믿음의 신, 어, 선조들이 죽었어요. 하지만 아직 주님이 재림, 재림하시기 전이에요. 그 기간을 여러분 성경에서는 중간기, 어, 신학에서는 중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중간기 때에는요, 성도와 불신자의 그 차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신자들은 하나님과 영원한 삶, 영원한 복락 가운데 있지만 불신자들은 하나님이 없는 지옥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바로 이 땅에서 우리 가운데 제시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어, 영, 우리 가운데는 영원한 생명, 천국이 있고 그 천국에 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것을 기독교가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이 중간기가 끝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바로 육체의 부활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이 땅 가운데 육체의 부활이 생기게 돼요. 자, 신자들, 예수를 믿는 자들도 바로 육체의 부활 가운데 육체의 부활, 부활을 갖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간 일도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그러니까 신자들이 부활할 때는요, 이 육체, 지금의 우리의 육체의 몸을 입고 부활하는 게 아니야. 영체를 가지고 부활을 해요. 그때는 천사들과 같은 존재로서 영광의 부활의 자녀로서 살게 됩니다. 거기에는 이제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없어요. 이, 이 땅에서의 생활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clears throat> 부활은 두 가지로 나타나요. 첫 번째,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 믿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는 부활입니다. 자, 이거는 저기 어, 다음 시간부터 보게 될 전 우주적인 종말에 대해서 그 순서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은 먼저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천년왕국에 동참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자, 그래서 우리의 몸, 우리의 몸을 주님과 같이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시키는 이 신자들에게 있어서 육체의 부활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돼요. 그거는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이에요. 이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을 가지고 주님께서 예비하, 그 예비하신 그 천년 왕국에 동참하고 그다음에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악인, 악인들도요, 악인, 악인들도 부활합니다. 이 악인들도 육체로 부활해요. 하지만 이것은 어, 신자들의 부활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자, 악인들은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 이 악, 이 악과 선은요, 여러분 무슨 착한 일을 했다고 해서 선일이 아니라, 그리고 뭐 나쁜 일을 해서 악한, 악한 자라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건 악한 것이에요. 이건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선한 것과 악한 겁니다. 그 악인들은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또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자, 악한 자들요, 분명히 부활하게 됩니다. 근데 그 부활은요, 심판의 부활이에요. 그래서 바다 가운데 죽은 자들도 부활하게 돼요. 어, 사망과 음부, 땅에서 죽은 자들도 다 일어나게 돼요. 자, 그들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심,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아서요, 어디에 던져진다 그래요? 둘째 사망, 불못으로 던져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들은요, 육체, 부활의 육체를 가지고 그 고통을 느끼는, 어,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 육체의, 육체가 부활하는, 부활하게 됩니다. 그럼 왜 육체가 부활을 하느냐? 자, 우리가요, 영, 그 영으로, 영혼으로, 영혼의 상태에서 그냥 하나님과 영원한 복락을 누리고 또 악인들은 또, 어, 영원한 곳에서 고통을 당하는 그것이 완전하기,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육체는요, 영혼을 담는 그릇이에요. 영혼 자체는요, 여러분, 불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창조의 완성이 아니에요. 이 영혼의 상태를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것이 바로 육체예요. 자, 그래서 육체를 우리 육체를 입음으로써 우리는 우리 영혼을 영혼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이라고 하죠. 얼굴. 이게 뭐냐? 얼의 얼 얼꼴이에요. 그러니까 어, 영, 얼이 영, 영혼이잖아요. 영혼을 나타내는 것이 얼, 얼굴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게 육체, 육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통해서 우리의 기쁨과 희락과 슬픔과 고통 이런 거를 표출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육체는요, 소중한 겁니다. 왜냐? 우리는 성령의 전으로 우리의 육체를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을 우리, 우리의 이 육체 가운데 어, 담아되어서 그 하나님의 영을 우리 육체를 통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표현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부활의 육체를 입는 것은 우리가 그 육체를 입음으로 그 하나님의 영혼을 영광스러운 어, 영광, 어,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도구로 우리 육체가 사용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도의 이 육체의 부활은 죄의 몸에서 벗어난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악인들의 부활은요. 자, 그가 그, 그 악인들의 부활은 그 몸으로 이제는 형벌을 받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죄의 몸을 입어서 영원한 죄와 죽음과 형벌을 받기 위해서 악인들도 부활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마지막 날에 있을 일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성도와 불신자의 죽음은요, 그 차원이 다른 거예요. 자, 성, 신자도 죽습니다. 또 불신자도 죽어요. 이 육체의 상태가 분명히 다 죽어요. 그리고 그 부활의 때, 마지막 종말의 부활의 때까지는 그 역사적인 시간의 차이가 분명히 생깁니다. 이걸 중간기라고 해요. 하지만 이 중간기도 무의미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다 어디로 간다고요? 영원의 세계로 들어가요. 시간, 시간의 개념이 필요 없는 곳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죽는 즉시 우리는 바로 부활하게 돼요. 왜요? 우리의 영혼은 시간과 공간이 상관없는 곳으로 갔다가 다시금 그 영원의 세계, 영원이 뭐예요? 그 주님이 다시 오시면 그때부터 영원의 세계잖아요. 그때 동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요, 죽자마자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이 땅에 사는 삶에 있어서는 분명히 시간차가 존재하지만 성도, 우리가 죽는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죽자마자 생명의 부활로, 죽자마자 심판의 부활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의 죽음은요, 영원한 생명을 얻고 또 부활의 참 생명, 참 육, 육, 어, 육신, 부활의 참 생명을 얻는 그 계기가 바로 죽음인 거예요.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의 죽음은 어떻게 해요? 고귀하고 아름답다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도가 죽으면 그 즉시 뭐예요? 개인의 남아있는 사람들은 슬프지만 죽은 사람 입장에서는요, 죽은 성도의 입장에서는 그는 바로 부활의 몸을 입고 지금 영원한 세계에서 복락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에 있어서는 부활은, 죽음은 축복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 개인의 종말은 곧 찾아와요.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이, 어, 뭐죠? 이 땅에서의 죽음은요, 끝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통로임을 기억하셔서 어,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바로 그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입는 그 시간임을 예, 기억하셔서 또 먼저 간 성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슬픔을 우리 먼저 간 성도들을 우리가 그렇게 슬퍼할 만한 것은 아니에요. 왜냐? 그들은 벌써 영원한 생명 가운데 이미 이 시간밖에 영원한 생명, 그 천국의 그 거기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보고 슬퍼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우리에게 예배된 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서, 어, 소, 천국을 소망하시면서 영원한 영원한 부활의 몸을 소원하시면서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경주하는 예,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원합니다.